오늘 말씀은 음행하고 간음했던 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그 분노하는 사랑을 이야기하는데 그 사랑의 이름을 질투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질투해 보신 적 있습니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같이 데이트를 하는데 내 남자친구가 딴 여자를 향하여 눈을 돌리는 겁니다. 그걸 내가 보게 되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화가 나겠죠. 아마 그날 데이트는 다 끝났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여 그렇게 나를 향하여 마음을 온전히 내어주지 못하고 한눈 파냐고 분명히 그렇게 따지고 화를 냅니다. 그게 질투하는 사랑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질투하는 사랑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유는 우리가 한눈을 팔기 때문입니다. 근데 우리가 왜 한눈을 팔까요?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또 하나님 나에게 얼마나 소중한지를 몰라서입니다. 진짜 소중한 사람들은 지금 다 우리 곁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에서 제가 이렇게 성도의 교제를 나눌 때 저는 제 마음에 그 성도의 교제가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의 공동체가 회복되어지고 서로 사랑하는 것을 위하여 주시는 기회라 믿습니다. 늘 소중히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내 옆에 있는 가족이 소중합니다. 지금 함께 공동체를 이루는 이 성도가 하나님 나에게 주신 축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함께 서로 사랑하고 하나 되어지는 마음을 서로 확인하고 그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가장 아름답고 우리가 행복하고 안전할 수 있는 교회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공동체 안에 이제 삼각관계가 형성이 되면 힘들어집니다. 믿음의 사람들 가운데 아브라함이 두 아내가 있었습니다. 다 아는 것처럼 사래와 하갈입니다. 근데 원래 이 아브라함은 한 여자의 아내로서 충분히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다. 아기가 없어도 서로 사랑하고 살았는데 하나님의 그 약속의 믿음이 약해지니까 그 기다리지 못하는 마음 때문에 자녀를 하나 빨리 얻기 위해서 하나님의 언약의 자녀를 기다리지 못해서 하녀와 동침하게 되고 이스마엘을 낳게 되죠. 그리고 이 사래와 하갈의 라이벌이 시작이 되어지는 겁니다. 경쟁이 한 남편을 두고. 근데 이 종이었던 하갈이 자기가 임신한 것을 알고 자기의 주인을 멸시하기 시작합니다. 견딜 수 없는 모욕이죠. 나는 지금 아들을 갖지 못하는 여자로 남아있고 하나님의 그 언약의 자녀를 얻고 싶어서 인간적인 선택을 한 그 대가를 치르는 겁니다. 사래도. 그래서 이 가정에 아브라함이 이렇게 고민이 없습니다. 두 여인이 나를 이렇게 하나 두고 서로 사랑을 달라고 요구하는 것. 똑같은 일이 야곱에게도 일어납니다. 야곱에게 라헬과 레아가 그렇게 경쟁하죠. 자기 여종들까지 총동원해서 그래서 4명의 아내를 두고 12 지파를 낳게 되고 이스라엘이 형성되는 겁니다. 정말 깨어진 가정에서 이렇게 믿음의 유산이 이어져가고 하나님 뜻이 이루어진다는 것은 놀랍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과 메시지가 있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말씀을 전하실 때 우리의 우상 숭배하는 마음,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만을 사랑하지 못하는 마음을 향하여 두 주인을 섬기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주인을 섬기면 안 됩니다. 우리가 원래 하나의 주인에게 충성하고 하나의 주인을 향하여 순종하며 나아가야 되는데, 두 주인을 섬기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 하면 두 주인에게 다 버림받습니다. 이게 가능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 돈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려고 하지 말라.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를 지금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계시는데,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처럼 사랑하게 되는 음란함의 시작, 이게 다 돈을 사랑하는 겁니다. 맘모니즘, 이 땅의 풍요. 그럼 이 땅의 풍요와 돈을 왜 사랑할까요? 그 근본적인 뿌리에는 나를 사랑함이 있습니다. 내가 불안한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가장 지름길은 뭐냐면 나를 부인하는 겁니다. 나를 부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정말 하나님 사랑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사랑하는데도 가장 큰 걸림돌은 눈에 보이는 다른 우상의 형상이 아니라 그 다른 우상의 형상을 쫓아가고 싶어하는 내 자아에게 있어요. 그래서 내 자아가 원하는 것을 따라서 살기 시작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일에 실패하게 되는 겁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과 우상을 겸하여 섬기고 싶어집니다. 하나님과 돈을 둘 다 갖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없이는 우리가 살 수 없어요. 너무 외롭고 우리의 마음 안에 그 빈 공간과 그 공허함은 다른 어떤 것으로 채워질 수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고 아무리 좋은 데 가봐도 그것으로 우리가 행복해질 수 없어요. 우리 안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것, 그것이 우리를 정말 만족해 하고 행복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서 24장 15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 땅을 정복하는 일을 거의 다 마치고 이제 그들이 12지파가 자기 기업의 땅을 다 그 제비 뽑아서 또 정복하는 그 일을 감당하고 이 여호수아가 늙을 때 그 일을 시작합니다. 가나안 땅의 정복을. 그리고 자기의 사명의 길을 마무리하고 이제 사사시대로 들어가면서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다 모아놓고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고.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너희가 섬길 자를 택하라고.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와 함께 450명의 그 선지자들과 두 제단을 놓고 불 경쟁을 하죠. 누가 진짜 하나님인지를 증명해내보자. 이 놀라운 이 공연도, 이 시험도, 이 시합도 엘리야가 그 북이스라엘 아합 시대의 우상숭배가 만연하던 그때에 이스라엘 향하여 이 질문을 하는 거예요. 너희는 오늘 택하라. 정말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너희가 우상을 그렇게 숭배하는데 오늘 이 제단 위에 불을 내리는 그분이 진짜 하나님 아니냐고. 그리고 자기의 제단에는 어떠한 인위적인 이 땅에서의 불로서 그 나무들의 그 제단의 나무를 탈 수 있는 가능성을 다 제로로 만들기 위하여 물을 붓습니다. 이 도랑에 물이 다 가득 찰 정도로 나무 제단 안에 물 끼얹은 나무에 불 지피면 잘 타지 않잖아요. 불타기 어려운 조건을 만들고 하나님의 그 불이 내리기를 구한 거죠. 그때 불이 내립니다. 바알 선지자까지 다 사를 정도로. 이 불의 이름이 질투하는 불이에요. 하나님이 질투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두고. 여러분, 그 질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선한 길 가운데, 의로운 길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모습 가운데 그 질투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면 우리는 더 친밀해집니다. 나에게 주님밖에 없습니다. 그럼 주님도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너는 나의 친구라. 너는 나의 자녀라. 내가 너를 정말 사랑한다. 내가 너에게 나의 이름을 주고 너와 영원한 언약을 맺고 싶다. 우리가 예배할 때도 정말 우리 예배의 감격을 누리기를 원한다면 오늘 그 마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만 사랑하고 싶은 그 마음.
그러면 하나님이 좀 설교자가 좀 부족해서 설교가 어눌해도 성령님이 은혜를 주시게 돼 있어요. 찬양이 좀 기타 코드가 막 틀리고 찬양 인도자가 막 은사가 좀 부족해도 내가 하나님 그렇게 찬양하고 싶은 마음으로 충만하다면 가장 내 마음의 기쁨의 찬송을 할 수 있는 것. 내가 모든 것이 다 편안하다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가 올려질까요? 아니요. 내가 이 세상에서 그 모든 것들이 다 어려워요. 고난 가운데 있어도 정말 주님밖에 없다라는 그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자의 기도. 주님을 정말 의지하고 싶고 주님이 정말 도와주시기를 구하는 그러한 자리에서의 부르짖음, 그 기도는 반드시 응답받습니다. 주님이 이렇게 물으실 거예요. 그 기도자에게. 네가 정말 낫기를 원하냐고. 네가 정말 구원받기를 원하냐고. 네가 정말 나를 알기를 원하냐고. 대표 기도를 부탁드리면 다 부담스러워 하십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하나님 보이는 게 아니라 사람이 보이기 때문이에요. 내 기도가 하나님께 하는 기도인데 다른 성도님들이 보기에 내가 좀 괜찮은 기도를 드리고 싶은 모습이 되고 싶은 거죠. 그러나 이 대표 기도의 자리에서 정말 필요한 마음은 하나님만 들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 감사해요. 좀 문법이 틀리고 말이 어눌하고 내 부족함이 드러나도 괜찮은 자리잖아요. 그 자리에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는지가 중요하지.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가 신경은 좀 쓰이겠지만 그게 본질이 아닌 거예요. 우리가 만약에 온전하지 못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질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건 두려운 일입니다. 성경에 간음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 간음하는 자는 어리석은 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간음하는 자는 그 남편이 그 사실을 알게 되면 용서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것은 어떠한 것으로도 대신할 수 없는, 왜냐하면 그 사랑하는 내 아내와 어떤 사람이 바람을 폈다. 그 사람이 그 바람핀 남자를 용서하고 싶지 않아요. 정말 사랑하니까. 질투하는 사랑이니까. 근데 하나님의 사랑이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 하나님이 어떠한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시는지를 알지 못해서 그 질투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온전히 주님을 사랑하는 모습으로 만나면 그 질투하는 사랑은 정말 더 불같이 뜨거운 사랑이 될 것이고, 내가 온전하지 못한 거짓말하고 속이고 지금 다른 바람을 피고 있고 우상을 숭배하고 있고 두 주인을 섬기고 있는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러 나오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 이것처럼 두려운 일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질투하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친밀함 가운데 회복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에스겔을 통하여 오홀라와 오홀리바의 그 죄, 언니의 죄를 똑같이 따라가는 남유다의 죄를 책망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결론은 하나님의 그 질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과 우리의 그 관계가 다시 회복되어질 수 있는 답을 주십니다. 답을 주시는데 맨 마지막 절인 35절 말씀입니다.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가 나를 잊었고 또 나를 네 등 뒤에 버렸은즉 너는 네 음란과 네 음행의 죄를 담당할지니라 하시니라. 그 질투하시는 하나님의 그 분노의 잔을 마실 수밖에 없는 그 이유 두 가지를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네가 나를 잊었고 네가 나를 버렸느니라 입니다. 그러므로 이 질투하는 하나님의 사랑 앞에 우리가 다시 그 하나님의 의도를 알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방법도 이 두 가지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버렸던 우리가 다시 하나님을 붙잡고 주님께로 나아가는 오늘 이 새벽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그렇게 사랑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